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비서인재과 서포터즈 최윤정입니다.
저희는 비서인재과 서포터즈 신유미, 비서인재과 학우분들 혹시 도서관 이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시나요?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수업으로 인해 작년에는 도서관 이용에 제한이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도서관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비서인재과 서포터즈가 학교 생활 중 자주 방문하게 되는 도서관 이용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한양여자대학교 도서관의 위치와 층별 안내입니다.
대학 교육에 필요한 각종 정보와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학습을 할 수 있는 장소 또한 제공받을 수 있는 도서관은 정문에서 바로 왼쪽 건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이때 도서관은 크게 4, 5, 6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중 5층이 주 출입구이며 5층 내부 계단을 통해 4층과 6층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각 층별 안내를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4층에는 자료 열람실, 만화 자료실, 그룹 스터디룸이 있으며 5층에는 도서관 입구와 도서 대출과 반납을 할 수 있는 자료 열람실, 그리고 신작 코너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층에는 자료 열람실, 연속 간행물실, 수험 자료실, 그룹 스터디룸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서관 운영시간 안내입니다.
도서관은 학기 중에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운영하고 있으며 방학 중에는 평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운영됩니다.
하지만 주말과 개교기념일, 국정공휴일에는 운영을 하지 않으니 이용에 있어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도서관 출입 방법 안내입니다.
비서인재과 학우분들 모두 학생증을 가지고 계시나요? 학생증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도서관 출입 게이트 리더기에 학생증 뒷면에 있는 바코드를 찍은 후 출입이 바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학생증이 없는 경우에는 한양여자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로그인한 뒤 모바일 열람증을 클릭하면 나오는 QR코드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이때 도서관 홈페이지 로그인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한양여자대학교 홈페이지와 동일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도서관 이용 방법 안내입니다. 도서관 이용을 희망한다면 이용 교육 영상을 이수해야만 대출과 같은 도서관 이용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있는 절차대로 하이유 포털에 접속하여 도서관 이용 교육 영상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또한 도서관 이용 시 대출 가능한 책수는 최대 5권이며 대출 가능 기간은 최대 14일입니다.
만약 대출 기간을 연장하고 싶으시다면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대출 기간만큼 연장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저희 학교 도서관에 대한 안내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이 시점에 비서인재과 학우분들께 아주 유용한 도서관 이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학우분들 모두 학습과 더불어 자격증 공부도 하고 계실 텐데요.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워드 프로세서, 컴퓨터 활용 능력, 전산회계 등 다양한 자격증의 학습 영상과 기출문제를 다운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막에 있는 절차대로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앞서 소개해드린 다양한 전자자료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IT 자격증 이외에도 토익, 토플, HSK, JLPT 등 어학 강좌의 자료도 다운 가능하니 학습에 있어 유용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도서관에 대해 낱낱이 살펴보았는데 모두 유익하셨나요? 도서관에서는 책 대출뿐만 아니라 학습도 하며 다양한 학습 자료도 준비되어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을 통해 비서인재과 학우분들이 도서관을 이용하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본 영상의 댓글창, 학과 공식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